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포켓몬 럭키블럭 야생 대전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 컨텐츠 진짜 오랜만에 가져오는데 어, 이 컨텐츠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까봐 간단하게 한 번만 설명을 할게요. 야생에서 저희가 포켓몬을 잡습니다. 하지만 야생에서 포켓몬을 잡아도 되지만 여기 상자 안에 보면 럭키블럭도 있어요. 이 럭키블럭에서 포켓몬을 잡아도 돼요. 포켓몬을 잡으면 포켓몬 진화가 가능하고요. 다이맥스 사탕도 먹일 수 있습니다. 낚시를 해서 포켓몬을 잡아도 되는 겁니다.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잡든 포켓몬 여섯 마리를 잡아서 훈이와 제가 배틀을 하는 간단한 룰입니다. 허허, 이 컨텐츠를 오랜만에 가져왔는데 어, 상대가 훈이네.
아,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저 오늘 여기 뭐 하러 왔죠?
에?
아무것도 못 들었는데?
포켓몬 잡아서 싸우면 됩니다.
아니, 저 배틀하기 싫어요!
기권인가요?
그건 또 아니지.
뭐야, 나한테 기권한다? 벌써 쫀 건가? 아...
아, 알겠어, 알겠어.
쫀 거 아니지?
승부 받들도록 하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기본 아이템을 챙긴 다음에 훈아 일로 와봐. 여기 안에 보면 백 퍼센트 세 개, 오십 퍼센트 세 개, 영 퍼센트 세 개가 있어. 나오는 거를 보너스로 가져가면 돼.
오. 아, 나 오십만 나왔으면 좋겠다.
나도 오십, 안전하게 오십. 백까지는 안 바란다. 누구 먼저 할까?
바로 뽑아버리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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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과연? 오, 오케이, 오십이야, 오십.
어, 오십? 나는 그럼 백.
나빼드.
난 백! 나 나왔어. 아!
에?
영이야. 아, <laughs> 영 나왔어.
진짜? <laughs> 게이득.
<laughs> 아, 영 나왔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게.
깔깔깔.
아, 일단은 저는 영이 나왔고 훈이는 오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망설임 거 없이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도중에 훈아, 피버 타임이라고 있어. 피버 타임이 시작하고 나서 삼십 초 동안은 전설 나오는 확률이 만배야.
피버 타임. 오, 잠깐만. 전 biome에 대기 타고 있어야겠는데?
그치? 근데 피버 타임이 진행이 될 수도 있고 진행이 안 될 수도 있어.
음, 그렇구만.
이해됐지?
어, 대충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텔레포트를 이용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로 여기 가도록 할게요. 가자구! 자, 일단 야생에서 포켓몬을 간단하게 한 두 마리 세 마리 잡아야 돼. 그리고 그 나머지는 럭키블럭에서 잡으면 된단 말이지. 아, 이것도 내가 베테랑이지, 베테랑. 옛날에 많이 했지. 어, 잠시만, 비가 오네?
상남자 특 다섯 개 까고 시작함.
그치, 나도 다섯 개. 나는 여섯 개 까고 시작해야지. 셋, 넷, 다, 여섯 개. 가자. 하나. 오, 나쁘지 않은데? 둘. 아, 이건 아니야. 셋. 아, 오오오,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저 훈이님 좀 좋은 거 나오시나요?
이래서 상남자가 안 되는 거야.
<laughs>
이래서 검소하게 살아야 돼, 사람이.
오! 레쿠자다!
어, 거짓말하지 마.
물론 보스로.
거 잡아?
아니야, 저 못 잡아. 일단은 저는 이 한 마리 포켓몬 잡았고 야생에서 한두 마리 잡아야 된단 말이지. 아, 근데 제가 이쪽 지형 온 이유가 있죠. 그 있잖아, 그, 그 초록색 조그만해.
아니, 여기 지형 개구려요.
지형 많이 망가졌어.
딴 데 가야지.
하, 비가 오는데 밤이면 가요가 존버해볼 텐데. 훈아, 몇 마리 잡았어?
나?
어.
나 포켓몬 트레이너 아닌가 봐. 나 한 마리도 안 가지고 있어.
<laughs>
<laughs>
뭐야?
나 아직 포켓몬 트레이너 안 됨.
너무 너무 쉽게 이기겠는데?
아니, 나 포켓몬 안 뜨고 곰 이런 거 뜬다니까?
<laughs> 소, 곰 이런 거 뜨는 거야?
아니, 모임, 소, 곰, 모임 이거 돼지랑.
동물농장 하세요.
<laughs> 아니, 포켓몬스터 맞아?
응, 동물농장 하세요. 다른 지형 가야 되나? 아, 아, 왜 이렇게 싸운 걸어 얘네는. 한 마리 잡을까 이걸로? 아니야, 잡아보자. 어, 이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오, 얘는 잡아줄만해.
나는 얘 한 마리 잡아줄게요. 오케이, 개또.
나 드디어 한 마리 잡았어.
난 두 마리. 일단 한 마리 잡았으니까 럭키블럭 바로 다섯 개. 셋, 넷, 다. 뭐야? 야, 저거 왜 떠? 아!
바위 타입을 하나 잡으셨네.
하하하하하.
Nope.
아, 이거 아니야. 오오오, 야, 럭키블럭에서 뜨는 거 사용 가능하죠? 야, 이거 써줘야겠다. 이거 대박이다. 이게 뜨네? 오오오, 보너스, 보너스. 과연! 당첨? 오, 당첨! 근데 이상한 사탕이네? 필요 없는데.
<laughs>
아, 진짜 필요 없는데? 마스터볼 이런 거 주지. 가자. 아, 럭키볼에서 좋은 거 안 나왔어. 일단은 이쪽 지형에서도 한 마리 잡았으니까 다른 지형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보지?
오, 쉣!
나는 왜?
아, 너무 좋아.
뭐야 뭐야? 뭐가 뜬 거야?
바로 포획.
뭐가 뜬 거야? 오, 오, 잠시만. 저, 저것은, 저것은, 야, 이거 무조건이지.
뭐야, 뭐야, 뭐야.
아, 알려주지, 알려줄 수 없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 마리 더 잡았으니까 럭키블럭 다섯 개 가자. 하나, 둘, 셋, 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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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은데? 잡을까? 아, 일단은 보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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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류. 다섯. 어, 잡아. 아, 아닌가? 아, 아니, 아직 백 퍼센트 남았는데? 아, 잡지 말자. 럭키블럭 열 개에 백 퍼센트 하나 남았으니까 일단 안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백 퍼센트 깔까? 백 퍼센트 가자. 하! 저거 잡아! 저거 잡아! <laughs> 이거 잡아야 돼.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얘 잡아야 돼. 얘 잡아야 돼. 야, 내려와! 야! 내려와! 야, 야, 어디 가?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가방, 볼, 마스터볼 잡아야 돼. 아씨, 백 퍼센트에서 너무 똥이 나왔는데?
내가 볼 때 저거 라티 남매 중 하나, 하나야, 내가 볼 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전설이 나왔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런 것도 아니야. <laughs> 두 마리 남았어, 두 마리.
에,
포켓몬 몇 마리 남았어, 훈이?
나 네 마리.
네 마리 남은 거야?
근데 아직 백이랑 오십 퍼센트 안 감.
오, 그거 까면 좀 수월하긴 하겠다. 일단은 백 퍼센트에서 좋은 게 안 나왔고 이쪽 지형에서도 그래도 한 마리 잡았긴 했으니까 다른 지형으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정글! 우와! 오, 살았다. 정글에서 좋은 거 잡아줘야지 또. 럭키블럭 두 개만 까볼까? 오, 비버타임! 훈아!
어, 뭐야?
비버타임, 비버타임! 잠시만! 럭키블럭 깔 때가 아니야! 오, 카푸나메라, 카푸나메라, 뭐야! 카푸나메라! 야, 야, 이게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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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laughs> 잠시만! <laughs> 야, 이게 뭐야! 야, 카푸나비나 천국이다!
야,
야, 카푸나비나 천국이다!
몇 마리야?
잠시만, 카푸나비나 몇 마리죠, 이거? 아, 잠시만. 아, 렉걸려, 렉걸려. <laughs>
아, 살려줘!
잠시만. 야!
하프나비나가 저 괴롭혀요.
야, 나 내 앞에 카푸나비나가 하나, 둘, 셋, 넷. <laughs> 이게 몇 마리야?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이거 한 마리 잡아줄게요. 개뚜다지.
이거지.
좋아, 카푸 꼬꼬꼬. 오, 저기 떴다. 야, 이거 잡아야 되는데? 훈아, 좀 좋은 거 좀 잡았냐?
어, 어, 뭐, 나비나 하나 건지긴 했는데.
오, 오. <laughs>
<laughs> 아니, 나 좀 딴 거 잡고 싶었는데?
어, 나는, 야씨, 이게 나비나만 떠, 뜨냐? 나 좀 당황했어.
근데 아까 보니까 꼭꼭꼭 뜬 거 같던데?
꼬꼬꼬 지금 내 앞에 있는데 이거 잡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
어.
나 럭키블럭 나머지 까고 좋은 거 안 뜨면 저거 잡아주도록 할게요. 아, 좋은 거 안 뜨는데. 다섯 개만 더 까자. 셋, 넷, 다섯 개. 여기서 좋은 거 안 뜨면 난 이거 잡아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좋은 거 안 떴어. 잡아야 돼. 나는 다 잡아. 뭐야, 왜 안 잡혀? 잡아. 어이? 에? 원래? 오케이. 오케이. 여섯 마리 끝! 훈아, 나 여섯 마리 다 잡았거든. 일단 나 먼저 준비하고 있을게. 준비하고 넘어와.
<laughs> 나 오십 퍼센트랑 백 퍼센트 둘 다 망함.
아, 진짜? 수구리.
아니, 어떡하냐? 안 되겠다. 극단적 스쿼드 운영.
설, 설마.
기대하세요.
설마. <laughs>
안 되겠다. 오늘 끝장을 봐야겠어, 너네.
아, 설마. 아, 그런 거 아니지? 일단은 저는 여섯 마리 다 잡았기 때문에 스폰 지형으로 넘어가서 스폰 지형에서 이것저것 준비하고 포켓몬 레벨 백도 맞춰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렇게 모든 준비가 끝났고요. 지금 포켓몬 상태를 보면 포켓몬 레벨이 무려 이천입니다. 천도 아니고 이천이에요. 자, 이렇게 훈과 저 둘 다 포켓몬 레벨 이천까지 올려놨고요. 이제 배틀하면 되는데, 훈님 혹시 자신 있으신가요?
아, 제 파티를 보니까 아주 웃음이 나와요. 이길 것 같, 같습니다.
이길 것 같다. 그럼 훈아, 혹시 배고프니?
음? 당연히 고프지. 나 저녁 못 먹었거든.
편의점 오천 원권 선물할게. 나 이기면.
여러분, 저 말 한마디 없이 개빡게 못 들어갈게요. 멘트 안 쳐도 이해해주세요.
<laughs>
네, 제 밥이 걸려있기 때문에. 에.
가자 가자. 준비됐지? 자, 셋, 둘, 하나, 고, 슛! 카푸나비나 내 석탄산. 자, 카푸나비나 일단은 스텔스로 깔아두고, 스텔스로 깔아둬.
오, 스텔스록이 있어?
당연하지. 석탄산은 애초에 배우고 시작한다고. 오, 아파.
유능한 친구네.
오케이, 스텔스로 깔아두고요. 원시힘 버텨! 오케이, 버텼다. 때려 때려. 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좋아.
때려 때려.
아니, 뭐 스텔스록 정도 줄 수 있지. 어.
아, 이렇게 석탄산이 쉽게 쓰러지면 안 되는데. 암흑가오 나와.
오, 암호가오도 있어?
근데 중요한 거는 얘가 강철이잖아.
그치, 내 카운터지?
강철 기술이 없어.
그 왜? 아니, 잠 뭔가 많이 잘못됐어.
어, 강철 기술이 없어. 브레이브버드 한 대 버티고 때려 때려.
효과 별로긴 한데 강해요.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브레이브버드.
하나. 오케이, 풀 죽었어!
아, 씨, 안돼.
<laughs> 그렇지!
브레이브버드. 아, 성공 못하는데. 아, 큰일났네 진짜.
죽어, 죽어.
카푸나비나 나와.
오, 카프 나비나네? 카프 나비나.
어, 공격할 게 이거밖에 없네요. 이걸로 싸워야지. 한 대 맞고 때려. 아, 효과 너무 별론데? 큰일났다.
아니, 신동력이 염동력의 상위 버전이거든. 그 더 세.
아니 뭐야, 이게 말이 되냐고. 염동력. 아, 좀 빨리 죽어라 씨.
이 한 번 더 버텼다, 이거. 이거 한 번 더 때릴 수 있어. 좋아. 여기 죽겠지?
아, 카푸나비나.
또
아, 드디어 한 마리 잘랐다.
푸나비나. <laughs> 아, 저 몇 마리 없다니까.
너 그거 몇 마리야?
나 네 마리밖에 없음.
<laughs> 네 마리 장난치나?
<laughs> 카푸나비나 네 마리밖에 없음.
아, 네 마리 말이 되냐고. 이 지옥을 네 번이나, 앞으로 세 번이나 더 겪어야 되다니. <laughs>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음번 나와. 분노의 앞니.
무조건 상대의 반피를 까는 자연의 분노.
와씨, 분노의 앞니
<laughs> 빔.
버텨. 오케이, 처리하자. 분노의 앞니. 아, 실화야?
못했는데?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약해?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아, 왜 이렇게 약해요?
아, 조용히 하세요.
너도 자연의 분노.
아, 나 짜증나네 진짜.
반피.
<laughs>
그렇지. 어, 뭐야, 나 잘못 보냈어. 바꿔, 바꿔, 바꿔.
리자몽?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때렸다.
어, 스트레스로 겁내 아파.
오케이.
누가 빠를까? 나 드래곤 크로 있거든?
아, 이거 써야 되나? 이거 쓰자. 와!
빠르긴 했지만, 어, 버텼어요!
어우씨.
<laughs>
아니, 이게 버틴다고? 말이 돼?
오케이. 아, 안되겠다. 나 망나뇽도 있음.
망나뇽? 너 지금 포켓몬 몇 마리 남았어?
나 세 마리.
세 마리?
<laughs>
그러면 일단은 망나뇽 한 마리에 카푸 나비나가 두 마리 더 남은 거지.
그런 셈이지. 아, 아, 그, 그러면, 저, 전기 자석파.
살살해. 자연의 분노.
역시 카푸 꼬꼬꾹이에요.
야, 제대로 해. 씨, 제대로 해.
아, 나 제대로 하고 있음.
살살 안 해도 돼. 제대로 해, 그냥.
안 되겠다. 마지막 일 대일 화려하게 장식함. 내가 나비나 네 마리 중에서도 그 중에서 강력한 대빵 나비나.
대빵이야. 얘라도 자르자. 다이 썬더.
다이 페어리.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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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오케이. 잠시만, 자르자. 다이 페어리.
내가 여기서 죽어도 다이맥스 턴이 끝나. 그렇지. <laughs>
이런 씨, 버티네.
아,
아, 다이맥스 에너지가 희미해져 간다.
역시 우리 대빵 나비나야.
자, 이렇게 오늘은 저의 패배 완패네요. 음, 근데 솔직히 훈이 이긴다는 게 말이 안 되는 문제였어요. 훈이한테 내가 기프티콘 주고 싶어서
아, 내, 나 밥 먹여주고 싶어서.
음, 기쁜 뜻이 있었어요. 어제 훈이가 밥 먹는다고 김에, 그냥 김에다가 밥 한 공기를 먹더라고.
아.
애가 김이랑 반찬이 다른 게 있는 게 아니야.
<laughs>
김이랑 밥이야. 끝이야. 그렇게 밥을 먹더라고 애가.
아, 되게 하루하루 전전긍긍하며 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솔직히 질 거는 알았는데 이렇게 완패를 할 줄 몰랐네요. 일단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